자, 그러면 이제 실제 문제를 통해서 어, 어떻게 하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아까 열심히 그 공식들을 외웠잖아. 근데 거기에서 알파하고 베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특수각이어야 돼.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되어져 있었을 때 여기 알파하고 베타를 특수각으로 생각을 해서 뭐 특수각 하면 삼십 도, 사십오 도, 뭐 육십 도, 구십 도 이런 녀석들을 우리가 특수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백이십 도는 약간 뭐 삼십 도하고 육십 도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백이십 도도 뭐 아무튼 뭘로 바꿔줄 수 있어. 특수각이 되는 거야. 알파하고 베타는 특수각으로 생각을 하면 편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사인 칠십오 도가 있는데 이 칠십오 도를 알파 더하기 베타 특수각, 특수각으로 생각을 해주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바로 사인 사십오 도 삼십 도라는 녀석으로 생각이 되겠지? 그러면 사인 사십오 도 삼십 도니까 사인은 뭐지? 사인은 사코 더하기 코 싸다. 그래서 여기가 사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삼십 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 어, 이분의 루트 삼, 얘는 사인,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계산하면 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사분의 루트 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을 암기를 했다면 공식을 암기를 한 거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나와져 있는 각도를 특수각으로 쪼갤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십오 도라는 녀석을 볼게요. 그러면 이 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니까 우리가 일단 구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특수각의 합이나 차로 나타내주는 작업을 해야 돼. 그러면 십오 도 그러면 뭐가 생각나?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빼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얘를 육십 도에서 오십 도를 빼준다 라고 하면 얘가 육, 그러니까 뭐 육십 도, 사십오 도 뭐 그것도 뭐 상관없겠네. 뭐 구할 수는 있어요. 어쨌든 사십오 도, 삼십 도 이런 식으로 해야지 생뚱맞게 얘를 뭐, 음, 육십, 칠십 도 마이너스 오십오 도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코사인 칠십과 코사인 오십오 도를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 녀석은 결국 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를 특수각의 합차로 표현하는 거를 해주는 게 일 차적으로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코사인은 코코, 여기가 마이너스였을 때는 싸싸였으니까 이렇게 써주고, 여기가 사십오 도, 삼십 도, 여기가 사십오 도, 삼십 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 사십오 도 하면 이분의 루트 이, 얘는 코사인 삼십 도 하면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자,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된다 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탄젠트 백오 도 이것도 한번 해보면, 자, 이 백오 도 아까 얘기했잖아. 백오 도를 특수각으로 쪼갠다. 그러면 뭐 생각나죠? 육십 도 사십오 도가 되니까 이거를 칠십 도 삼십오 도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탄젠트 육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다 라고 해주시고, 자, 탄젠트는 어떻게 되지? 여기가 플러스였을 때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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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탄젠트다. 그래서 여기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육십 도 사십오 도 그렇게 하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여기는 루트 삼 더하기 일. 그래서 이거 뭐 유리화하는 작업 해서 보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개념 체크 이 번을 볼게요. 개념 체크 이 번은 이제 사인 구십오 도 코사인 오십 도, 이거 둘이 곱하, 곱하기로 되어져 있는데 다시 또 빼기 코사인 구십오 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이제 잘 보면, 아, 구십오 도 오십 도 구십오 도 오십 도가 반복이 되는구나. 그럼 얘가 알파 베타 알파 베타였던 거야. 그러면 이 녀석은 알파 베타를 어떤 곱하기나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낸 거니까 덧셈 정리를 이용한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사코야. 어? 사코 코사네? 그럼 이거는 뭐였지? 얘네 둘의 부호가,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이 돼 있는 거는 사인에 대한 덧셈이나 뺄셈인 거지. 근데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였으니까 아, 이거는 사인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이용한 거다. 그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야. 사인 사코 코사였으니까. 그래서 얘는 으이씨 사인 구십오에서 오십 도를 빼면 사십오 도가 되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도 막상 잘 보시면 음, 이 번은 코코사사니까 뭐겠어? 코코사사니까. 응? 코코사사는 코사인에 관련되어지는 거고 더하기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관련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 백십 도가 알파고 팔십 도가 베타니까 여기는 코사인 삼십 도가 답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지? 자, 삼 번도 뭐 이십 도, 이십오 도가 일관적으로 된 거고, 이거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에 관련되어져 있는 공식인 거는 여러분들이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사 번 같은 경우에 자, 사인 칠십 도 곱하기 사인 백사십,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사인 이십, 그 다음에 사인 오십. 아, 자, 이걸 봤었을 때 칠십, 백사십, 이십, 오십이니까 이 녀석은 어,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을 적용할 수가 없지. 알파, 베타가 되려면 여기, 여기와 여기, 여기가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얘는 달라요. 아, 그랬을 때는 너무 당황하지 말고 뭔가 우리 구십 도를 뭐 더하고 뺐었을 때 사인하고 코사인이 바뀌어지는 녀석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칠십 도는 이렇게 바꿔보자. 구십 마이너스 이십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지? 여기는 오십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아, 구십 더하기 오십으로 바꿔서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 자, 그러면 사인 구십, 구십이니까 여기는 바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코사인 이십으로 바뀔 거고, 자, 여기도 사인 얘는 바뀌어요. 근데 이사분면이니까 부호 안 바뀌고 오십이니까 얘가 코사인 오십 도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코코사사 이렇게 놓고 봤더니 이십, 오십, 이십, 오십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거는 코코사사를 더한 거니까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하고 관련이 돼 있다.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다. 여기가 이십, 오십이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삼십이 될 거고, 코사인은 음수를 그냥 먹어버리니까 코사인 삼십 도가 될 거다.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다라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필수 예제 삼 번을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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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져 있는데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라는 문제가 있어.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해석할 거는 아, 사분면, 이거, 이거가 나오는 이유는 사분면 때문에 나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 얘는 일 사분면, 얘도 마찬가지로 일 사분면. 그러면 이제 사인 알파가 십삼분의 오다 이렇게 나와져 있으면 이미 우리 중학교 때도 많이 해, 해져 있었겠지만 그림을 그려. 여기가 알파고 빗변이 십삼이고 높이가 오가 되니까 밑변은 자연스럽게 십이라는 녀석이 당연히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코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십이고 탄젠트 알파는 십이분의 오다라는 녀석을 자연스럽게 알게 돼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 일 사분면이니까 전부 다 양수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베타라고 놓으면 여기가 오분의 빗변분의 높이가 이렇게 됐으니까 사가 되니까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는 사분의 삼이다 라고 이미 다 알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항상 얘기했잖아. 사분면이, 사분면이니까 어, 부호에 좀 신경을 써주라는 거. 자, 그러면 이 값은 사인은 뭐였었지? 사코, 코, 사. 근데 여기가 알파, 베타. 여기는 알파, 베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사인 알파는 아까 얼마였어? 주어져 있으니까 십삼분의 오다. 코사인 베타는 여기서 주어져 있지 않지만 코사인 베타는 아까 여기에서 오분의 사다라는 걸 이미 구했잖아. 그래서 오분의 사. 다음 코사인 알파는 여기에서 십삼분의 십이다라고 구해놨으니까 하고, 사인 베타는 음, 여기서 주어져 있으니까 오분의 삼이다. 자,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마찬가지지? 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사인은 뭐였죠? 코, 코, 마이너스면 플러스 사, 사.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렇게 생각해서 아까 코사인 알파 얼마였지? 십삼분의 십이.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 사인 알파는 십삼분의 오, 사인 베타는 오분의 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도 탄젠트는 이제 아까 뭐였지? 얘는 일 플러스 탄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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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탄젠트. 그래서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여기서 십이분의 오, 탄젠트 베타는 사분의 삼, 십이분의 오, 사분의 삼을 대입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어, 되겠다 라고 보면 돼요.